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는 꿈이 여고괴담에 나오는 게 여배우로서는 조금 뜰 수 있는 그런 기회였거든요. 그래서 나는 여고괴담도 오디션도 못 보고 저는 우선 이 작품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공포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. 어렸을 적부터 혼자 이불을 뒤집어 쓰고 공포영화를 봤어요. 왠지 더운 공간에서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나는 그 식은땀을 좀 즐겼던 것 같거든요. 지금도 좀 무서운 거 하면은 무조건 보고 특히 어둡게 하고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는데, 그리고 어릴 때 제가 좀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는 꿈이 여고괴담에 나오는 게 여배우로서는 조금 뜰 수 있는 그런 기회였거든요. 그래서 나는 여고괴담도 오디션도 못 보고 이렇게 배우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구나라는 안타까움이 있었는데, 그래서 공포영화라는 장르이기 때문에 제가 좀 선택한 부분도 있고, 제가 가장 어렵게 생각하고 좀 공을 들인 씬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배우가 어떤 씬을 하나 버릴 수 없죠. 근데 제가 이제 아이를 잃어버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공항에 오면서 현실인지 아닌지 좀 착각을 하게 되면서 선배님한테, 정영주 선배님께 저 아이 찾는 거 좀 같이 찾아주시겠어요 하면서 좀 약간 귀신 들린 듯이 하는 그런 씬이 있었는데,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그렇게 집중을 했던 적도 처음이고, 제가 좀 광기 어린 모습을 보이고 싶어서 굉장히 욕심을 많이 낸 씬이었어요. 그 씬이.
엄마가 금방 찾을게. 조금만 기다려.